오늘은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볼게. 자, 그러면, 자, 방정식이니까 형태가 등호가 있고, 우변에 0이 있고, 좌변에 방정식인 형태가 됐다는 이야기지. 그러니까 여기서 ax 플러스 by 플러스 c, 그러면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의 형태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지. 그런데 이 형태가 결국은 봤더니 직선을 나타내더라 이거지. 그래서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볼 때, 그지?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y는 mx 플러스 n꼴, 자, 이 y는 mx 플러스 n은 1차 함수 그래프인데 1차 함수 그래프도 결국은 직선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하면, 자, 이런 형태와 이런 1차 함수 형태 둘 다를 혼용해서 쓴다 이거지. 그래서 답을 쓸 때는 둘 중에 하나 이런 모양으로 써주는 게 맞다 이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1차 함수 형태를 가지고 먼저 공부를 한 다음에 또 직선의 방정식 형태로 된 것과의 차이를 비교하면서 공부를 해볼게. 자, 먼저 기울기가 m이고 점 x1, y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y는 mx 플러스 n이다 그러면 기울기가 m이고 y절편 n이다 이렇게 배웠었거든. 그래서 1차 함수 그래프를 구하려면 기울기와 y절편을 알면 되는데, 그래서 이런 형태도 중학교 2학년 때 기울기를 알고 한 점의 좌표를 구하면 우리가 구하는 방법은 있었다고. y는 ax 플러스 b꼴로 해서 그 미지수를 y절편을 미지수로 해서 대입을 해가지고 1차 방정식 형태로 풀면 되는데, 자, 고등학교에서는 새로운 방법을 한번 보자 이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평행 이동이 약간 뒤에 쪽에 나오긴 하지만은 실제로는 먼저 다 배우기 때문에 평행 이동 이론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볼게. 자, 그러면 예를 들자면 자, 이런 y는 mx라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다고 해보자고. 원점을 지나는 직선. 그러면 이 점이 여기가 이 점이 x1, y1이라고 해보자. x1, y1. 점 x1, y1. 그러면 우리는 이 원점이 x1, y1으로 평행 이동한 만큼 이 직선을 평행 이동한다고 생각을 해보자, 이거지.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다가 이 직선에 긴 막대를 갖다 이렇게 원점에 딱 붙여가지고 이렇게 들어 올려서 여기다 딱 꽂으면 어떻게 되겠어, 모양이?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돼 있겠지? 기울기를 유지한 채 이렇게 옮기면 결과적으로 이 파란색 직선 y는 mx가 이렇게 평행 이동한 모양이 된다. 그럼 우리가 평행 이동을 먼저 배웠다 하면, 자, 그러면 평행 이동이 어떻게 되느냐? 자, x축 방향으로 x1만큼, y축 방향으로 y1만큼 평행 이동을 한 식을 구하면 되는 거죠. 그지? 그러면 우리는 이 식에 관한 평행 이동은 항상 이 부호를 반대로 해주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x 대신에 x 빼기 x1, y 대신에 y 빼기 y1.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기다 그렇게 대입하면 y 마이너스 y1은 기울기가 m이고 x 마이너스 x1이라는 이런 직선의 방정식을 얻는다 이거지. 그래서 이렇게 기울기가 m이고 점 x1, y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그러면 중학교 2학년 방식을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x 뒤에다 x 빼기 x1, y 뒤에다 y 빼기 y1을 구하면 한 번에 바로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이번에는 두 점을 지나는 두 점, 그 점 A라는 점이 있는데 x1, y1, B라는 점이 있는데 x2, y2를 지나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그럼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마찬가지 기울기를 배웠다 이거지. 그러면 우리가 두 점 중에서 한 점을 택해서 여기를 이 공식에 대입하면 되는데 기울기 m만 구하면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기울기 m이 어떻게 되겠어? 기울기 m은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 즉 x2-x1분의 y2-y1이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이 m자리에 요것만 그대로 넣어주면 직선의 방정식 나오겠지, 그지? Y 마이너스 y1은 뭐 두 점 중에 어느 점을 사용해도 상관없는데 이 a를 사용하는 게 편하겠지. 첨자가 1, 1로 됐으니까. 자, 그래서 x2 마이너스 x1분의 y2 마이너스 y1 x 마이너스 x1 이렇게 식이 나온다, 그지? 자, 그런데 x2와 x1이 같게 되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두 점의 x좌표가 같다는 얘기는 두 점의 x2와 x1이 같게 되면 자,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X2와 x1이 같다는 얘기는 이거의 x좌표가 같다는 얘기잖아. 그럼 직선이 우리가 알고 있는 1차 함수 그래프 모양이 아니고 이런 직선의 방정식이다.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 그지? 직선의 방정식. 그러면 요 직선의 방정식은 이제 뒤에 이 꼴에서 이 모양에서 더 자세히 다루게 되는데, 그래서 결국 1차 함수 그래프는 요 직선의 방정식 안에 이렇게 포함되는 꼴이 되는 거지. 이게 더 범위가 큰 거지. 1차 함수 그래프 요 직선을 그대로 다 담고 있으면서 이런 세로로 되는 이런 직선 또는 옆으로 X축과 평행한 직선 또는 Y축과 평행한 직선을 더 추가로 정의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만약에 x1과 x2가 같으면 이 식은 이 직선의 방정식을 나타내는데 이거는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여기는 x1하고 x2가 같으니까 x1이라고 하면 여기 있는 모든 점들이 x1의 좌표가 같다. 그리고 y의 좌표는 실수 전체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정의된다. 그지? x는 x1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특별하게 이런 상황에서는 x는 x1이 정의된다. 그지? 그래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정의됩니다. 그럼 만약에 y좌표가 같을 때 어떻게 됐을까? 그럼 이게 0이 되니까 이게 y1과 y2 이게 같으니까 0이 되니까 우변이 0이 되겠지. 그러면 y 마이너스 y1이 이항하면서 y는 y1이 되겠지. 그거는 이제 요 위식에서 바로 정의가 되기 때문에 특별히 정의할 필요가 없다 이거지. 그래서 이렇게 정의 되고, 자, 그러면 두 직선이 평행한다. 자, 평행을 알아볼게요. 그러면 예를 들자면 y는 mx 플러스 n과 y는 m-x 플러스 n-가 두 직선이 평행하다. 평행. 평행하려면 기울기가 같아야 되겠지, 그지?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틀려야 돼. 그러니까 m하고 m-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틀려야 돼. y절편까지 같으면 일치가 되는 거잖아, 그지? 요 식에서 기울기와 y절편이 완벽하게 똑같으면 식이 똑같으니까 당연히 일치가 된다고. 그래서 이게 평행. 자, 그 다음, 자, 수직. 수직 조건. 자, 수직 조건은, 자, 그래서 이걸 뭐 증명을, 뭐 따로 크게 뭐 교과서에는 증명이 돼 있는데 이게 뭐 증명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고 우리가 이용해서 사용하는 법이 중요하기 때문에 특별히 증명을 하지 않고 공식만 바로 쓰면은 기울기를 서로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된다. 그래서 이거를 바로 암기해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면은 특별히 문제가 없으니까 평행하면 기울기가 같고 수직이다. 직각이 된 거예요. 직각. 두 직선이 직각으로 만난다 이거지. 두 직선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직선이 직각으로 교차하게 되면 두 직선의 기울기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된다. 이렇게 암기를 하면 된다고. 그래서 평행과 수직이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면 이거를 만약에 이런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이런 꼴로 나왔을 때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지? 자, 그걸 한번 검토해 볼게. 자, 그러면 두 직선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 있다. 그러면 이 직선이 의미하는 바를 일단 알아볼게. 자, 그러면 일단 이 직선이 직선의 방정식이 되려면 어떤 성립 조건이 있어야 되느냐? 이 a와 b가 동시에 0이 되면 안 돼. 동시에 0이 되면 x와 y 변수가 없어지기 때문에 안 된다고. 그런데 하나는 0이 돼도 돼. 왜? 하나가 0이 되면 아까처럼 이렇게 x는 x1 꼴 또는 이렇게 옆으로 그어지면서 y는 y1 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0이 돼도 된다. 자, 그래서 이거를 표현하자면 a는 0이 아니거나 또는 b는 0이 아니다가 기본 전제 조건이 돼야 된다고. 둘 다 0이 되면 이거는 직선의 방정식이 아니다 이거지. 이 상태에서 그러면 이거를 y에서 정리해보자고. Y는 넘어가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이게 뭐가 된다는 얘기야? 그럼 기울기가 결과적으로 기울기가 마이너스 b분의 a. 그럼 y절편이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자, 이 직선을, 자, 서로 다른 두 직선을 가지고 한번 이 평행과 수직에 대해서 한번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자고. 자, 그러면 한 직선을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라 하고, 자, 두 번째 직선을 a-x 플러스 b-y 플러스 c-0이라고 하면, 그러면 이거를 각각 이런 형태로 나누면, 이거를 1번, 2번식이라면, 자, 1번식은 이렇게 정의되겠지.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2번식은 y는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b 다시 a 다시 x 마이너스 b 다시 c 다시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첫 번째 조건 평행이다. 그럼 두 직선이 평행할 때는 어떻게 되느냐? 그럼 기울기가 같으니까 1번 평행. 자, 이건 1이라 하지 말고 기역이라고 해볼까? 기역. 그 평행이다. 평행 조건. 자, 그러면 마이너스 b분 a 마이너스 b 다시 분의 a 다시. 그리고 y절편이 틀려야 돼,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c 틀리고 마이너스 b 다시 c 다시. 자, 그러면 이런 모양에서 빨리 정리하는 법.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똑같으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해서 없애버리고, 그러면 이렇게 대각선 모양으로 이렇게 분수꼴일 때는 요 얘하고 얘하고 자리를 서로 바꿔도 똑같아. 이게 서로 자리를 바꿔도 된다고. 또 이렇게 이렇게도 자리를 바꿔도 되고. 그래서 이럴 때는 바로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다, 그지? 그래서 a 다시 분의 a는 B 다시분의 B다. 그럼 요게 결국은 무엇을 나타내냐? 기울기가 같다는 걸 나타내는 거예요. 요 비율. A 다시분의 A, B 다시분의 B가 같으면 기울기 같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 C 다시가, 여기 C 다시가 이렇게 하면 C 다시분의 C는 B 다시분의 B가 서로 틀리다. 그러면 이렇게 바꿔서 하는데 좌변과 우변을 바꿨으면 어떻게 됐어? 여기가 딱 붙겠지, 그지? 근데 이게 같지 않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지? C 다시분의 C가 같지 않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가 그 비율을 보면 돼. A 다시분의 A, B 다시분의 B, C 다시분의 C. 요 배율. 그러니까 이 세 개가 다 같으면 뭐라는 얘기냐? 일치가 되는 거고, 이쪽이 Y절편이니까 Y절편이 틀리면 Y절편만 틀리고 이쪽 좌측 쪽이 같으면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틀리니까 평행하다 이거지. 그럼 수직 조건 한번 해볼까요? 수직, 수직, 수직. 자, 수직은 이런 직선의 방정식 형태에서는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고. 자, 그럼 수직은 결국은 두 기울기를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b분의 a 곱하기 마이너스 b 다시 a 다시는 마이너스 1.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돼서 없어지고 b, b 다시 양변에 곱하면 a, a 다시는 마이너스 b, b 다시가 되고 좌변을 넘어와서 이항하면 a, a 다시 더하기 b, b 다시는 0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에 뭐다? 수직 조건입니다, 수직. 그래서 이러한 직선의 방정식 꼴일 때는 A, A 다시 이렇게 서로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더해서 0이 됐다. 수직이다. 그래서 이걸 암기해서 써도 되고, 뭐 시간이 걸리더라도 나는 여기 잘 안 외워진다 그러면 이렇게 1차 함수꼴로 바꿔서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나온다. 이 방식을 쓰면 된다, 그치? 그럼 이렇게 되면 모든 직선의 방정식은 다 표현.